우리 열차는 잠시 후 마지막 역인 부산역에 도착합니다.
좋아하는 음식은 돼지국밥.
어, 이거랑 저기 가운데 있는 거 말씀하신 거죠? 이거 지... 안녕. 너도 같이 비석 찾으러 갈래? 안녕하세요. 혹시 여기 비... 여, 여기 찾고 있거든요? 혹시 어딘지 아세요?
아, 여기서부터
네.
들어가면은
네.
여기가 여기가 출입 해물 이게 제주도 가면 물단지.
네. 아, 물단. 다림이요?
응, 여기
네.
요거는 대주밥상이고 모르는데 사람이 살면서 세면을 갖다 팔 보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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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조그맣게 동그라미 보이는데 여기 말씀하시는 거죠? 신기하네요, 되게. 이게, 네.
그래도 사람 사는 요래 내려가갖고 우로 가는 길이 있어.
네. 네.